2탄입니다. 2탄. 액괴 만들기 2탄. 그 중국인 에리는 좀 늦어가지고 저가 먼저 찍기로 했습니다. 먼저 액괴 감상 저번에 못했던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박 사건이. 자, 친구가 돌아왔어요. 친구가 촬영 시간 꼭 지키세요.
찬양 시간이 뭐예요?
촬영 시간이에요. 찬양 시간이 아니. 찬양 시간은 잘 지키세요.
찬양 시간이 뭐예요?
촬영 시간은 체키오예요. 체키오. 이거 느낌이 좀 좋아졌어요.
아, 체키오?
완전.
근데 너무
지방하게. 뜨거워요. 아, 뜨거, 뜨거.
뜨거워요.
이게 치즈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다가 색을 낼 거예요. 이번에는
물감.
아, 일단은 이거는 이거 치즈몬 같은 거는 우리가 안 좋아해요. 그쵸?
네, 냄새가 고약해요.
그래서 이런 슬라임이래. <laughs> 슬라임을 넣어줄 거예요. 펑.
이게 슬라임이에요?
네, 그걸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이거는 저희가 만든 수제 액괴입니다.
정말이에요.
맞아요. 정말이에요. 유튜브 찍는다고 이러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. 양심의 손을 얹고. 오, 갑자기 어두워졌어요. 죄송합니다.
그게
이거를 한번 다른 통에다가 나눠서 한번
이거
<laughs> 잠깐만요.
자, 이제 제가 좋아하는 물감을 가지고 올게요. 여기 한국에서는 물감을 물감이라고 부른다고 해서 어떤 다른 친구한테 배웠어요. 근데 물감 어디 있어요?
네 방이니까 네가 찾아야겠지 않겠니? 저는 놀러 온 거예요. 놀러 온 거. 친구. 아, 완전 뜨거워. 너무 뜨거워서 물 좀만 넣어주세요.
아, 그리고요. 물감에 넣을게요.